어, 잠시만. 그러니까 얘가 내 남친, 얘가 내 전남친, 얘가 내 남친의 구썸녀라는 거지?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제가 좀 늦었네요. <laughs>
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한 명까지. 아, 망했다.
아, 네, 뭐. 아무튼 저희 과제 주신 거 다들 읽어보셨죠? 이거 보니까 그냥 질문 있던데 여기 답 대충 해가지고 대충 보고 쓰고 올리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그 연애는 많이 해보셨어요?
하고 싶었죠. 누군가와.
에이, 뭐 전에 누굴 얼마나 좋아했든지 그게 중요한가요? 지금 내가 누굴 좋아하느냐가 중요한 거죠.
아, 그러시구나. 그럼 혹시 다들 이상형은 있으세요?
있죠. 쌍꺼풀이 짙고 눈썹이 두껍고 갈색 머릿결에 해맑은 미소가 매력적인?
아, <laughs> 그러시구나. 그 다른 분들은 그 워낙 말씀들이 뭐 없으셔서.
저는 쌍꺼풀 없고 단발에 앞머리 없는 사람이 좋아요.
그래요? 전 쌍꺼풀도 예쁘고 긴 머리에 앞머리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 좋던데.
아, 어? 그럼 두 분은 한 사람 두고 싸우는 일은 없겠네요.
아, 그럼 빨리 진행할까요? 두 번째 질문이 연애할 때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?
그 이해심 아닐까요? 그 좋아하는 사람의 일에 대해 배려해주고 이해해주는 거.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<laughs> 이해요? 그럼 연인이면 항상 이해해주고 배려해줘야 되나요? 한쪽이 상처받든 말든 상관없이? 오빠, 요즘 너무 바쁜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?
아, 요즘 일이 너무 많아서 미안.
안 그래도 요즘 만나기도 힘들고 내가 보기에 오빠는 나보다 방송국이 더 중요한 것 같아.
그게 무슨 말이야. 뭐가 더 중요한 게 어디 있어. 내가 오늘은 시간 꼭 뺐으니까 오늘은 꼭 만나자. 알겠지?
알겠어. 이따 봐.
뭐야, 설마 오늘도 못 만난대?
아니, 오늘은 만날 수 있대. 이따 만나기로 했어.
아이, 뭐 남자친구 얼굴 보기가 그렇게 힘드냐?
그러게나 말이다. 여보세요?
아, 그 자기야, 그 내가 오늘 갑자기 못 만날 것 같아가지고.
오늘은 꼭 만나기로 했잖아. 오빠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
내가 오늘 이거 갑자기 이거 추가 촬영 잡혀가지고.
진은 씨 촬영 들어갈게요.
아, 잠깐만요. 나 이번 영상제 되게 오랫동안 열심히 준비한 거 너도 알잖아. 나 진짜 미안해.
됐다, 끊어.
아니, 그러면 그쪽은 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요?
같이 얘기하고 말할 수 있는 시간이요. 아무리 좋아하고 이해해주면 뭐해요? 말을 안 하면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상황인지 아니면 뭘 하고 싶은지 알 수가 없잖아요.
아무래도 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아야지 서로에 대한 신뢰도 쌓이고 애정도 쌓이겠죠. 그게 연애 아닐까요?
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다고 그게 무조건 상대방을 더 많이 사랑한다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같이 시간을 많이 보냈어도 그 사람 마음은 다를 수도 있고.
아니, 그리고 아무리 연인이라고 해서 모든 시간을 그 사람한테 다 쏟아 부어야 하나요? 삶에는 사랑 말고도 많이 있잖아요. 그 제 삶의 다른 부분에도 존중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.
그 사람 삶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적어도 설명을 해주던가 아니면 서로 터놓고 이야기할 시간이라도 있어야 한다는 거죠.
아니, 근데 같이 많은 시간을 보낸다고 해서 그 사람을 완전히 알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제 말은 같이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.
그럼 내 애인이 그걸 의심하지 않도록 신뢰를 줘야죠. 신뢰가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이해만 바라면 되나요?
어쨌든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을 위해서 시간이든 뭐든 포기할 줄도 알아야죠. 저는 그게 배려고 이해고 사랑이라고 생각해요.
저랑은 아주 다르게 생각하시네요. 저는 서로의 삶을 존중해주는 게 그게 이해고 배려고 사랑이라고 생각하는데.
제 생각에는 말이에요. 그 잘은 모르겠는데 연애할 때는 서로 좋아한다는 그 감정 자체가 중요한 거 아닐까요? 네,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저 먼저 가볼게요. 안녕히 가세요.
알겠습니다. 가봐. 수업 때 보자.
그래.
괜히 억울한 마음에 잠깐 잊고 있었나 보다.
가냐?
응.
그래, 잘 가.
나는 그때 걔를 사랑했었고 그때의 감정은 진심이었다는 것을. 하지만
밥 먹으러 갈래?
그래, 그럼 먹고 싶은 거 먹으러 가자. 지금의 나는 얘를 사랑한다는 것을.